혹시 지폐 속 인물들을 자세히 본 적 있나요? 신사임당, 세종대왕, 이순신 장군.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. 모두 왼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에요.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. 지폐 디자인에는 심리적 안정감과 보안성이 숨어있기 때문이죠. 먼저 심리학적 이유입니다. 사람은 시각적으로 왼쪽을 볼 때 차분하고 안정된 느낌을 받는다고 해요. 지폐 속 인물이 오른쪽을 보면 공격적이고 긴장감이 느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위조 방지 효과예요. 사람 얼굴의 시선 방향이 일정하면 복제 시 눈동자 위치가 미세하게 달라져 위조 감별이 쉬워집니다. 마지막으로는 디자인 밸런스. 왼쪽의 인물이 오른쪽엔 금액과 문양이 배치되어 균형 잡힌 구도를 만들기 위한 설계죠. 결국 지폐 속 인물의 왼쪽 시선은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한 미적 선택이면서 보안을 지키기 위한 과학적 장치인 셈이에요. 짧은 잡지식이지만 지금 손에 든 돈 한 장에도 이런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저장 부탁드립니다.